어, 수영한다. 또 온다, 또 온다.
얘네 뒤돌아 있으면 잡아 오지 않나? 와. 참새 먹어.
어.
어.
안 돼.
먹었어?
아니, 아니, 지금.
먹을 것 같은데.
우리가 어디서 이런 걸 보냐고. 고양이과 동물은 물을 싫어하는 편이지만 호랑이는 물을 좋아하고 헤엄을 잘 친다. 더운 여름 체온을 식히기 위해 강, 연못, 웅덩이에 몸을 담그고 쉬기도 하고 물속에서 사냥도
안 먹네?
유리 긁은 것 봐.
그니까. 여기만 지저분한 거.
난리 났어.
대박.
그러네, 여기 그네.
엄마나 진짜. 대박 크다. 아우.
왜 못 먹지?
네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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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이리 와.
어? 쟤 죽었다.
응.
엄마, 이리 와.
먹었다.
왜 엄마 여기 있는데? 귀엽잖아.
어, 안 먹네?
아, 네가 일로 와. 네가 엄마 어. 엄마 귀여워.
엄마. 엄마, 이리 와.
먹었네?
응. 저기 그지?
와.
밥 진짜 많이 먹었나? 엄마, 이리 와.
이거 바로 앞에서 보면 움직이지도 못하겠다.
엄마, 저기 찾아.
안 먹네?
돌아와. 너도 저리 가. 얘 봐, 얘 좀 무서워.
어디 말고.
참새 멋있어. 야, 엄마 멋있구만.
엄마 좋아해.
나 먹는 줄 알았어.
네, 여기 있다.
네, 안 먹었어요.
어, 호랑이 더워서 물속에 들어가 있어.
이 앞에 바로 물인데.
엄마, 엄마 한 마리 더 어딨죠?
네, 그래서 그래. 우와, 현준아, 어흥 있지? 현준아, 그렇게 막 밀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.
일로 와.
엄마, 엄마, 그만 한 마리는 더 어딨죠?
어, 거기 어흥 있지?
저기 앞에 참새 죽은 거 태백이가 먹으려고 했었거든요. 여기, 여기. 네, 네, 여기.
여기 있죠. 여기 있으면 되겠다.
아까 여기 있던 거 태백이가 끌고 아까 여기 어디 저기 저거 같은데.
와. 여기 또 온다.
어, 그러네요. 저기 떠다니네.
네, 태백이가 먹으려고 그랬어요.
네, 주임님께 말씀드려가지고 좀 이따 마감하면서 한번 꺼내도록 할게요.
네. 네. 네.
우와.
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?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? 알아요. 그대 해야 할 일만이 남았다는 걸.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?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? 알아요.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. 놀자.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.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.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. 놀자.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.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. 내가 알아. 신들린 네 손가락. 그러니 한 번만 놀자. 놀자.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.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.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. 놀자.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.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. 내가 알아. 신들린 네 손가락. 그러니 한 번만 놀자.